요즘 와서 다시 느끼는 건데요.
네.
하나님이 저한테 계획이 있으시다라고 했던 계획을 이제 깨닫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광우야, 내가 너한테 계획이 있다는 건 네가 이 춤을 통해서 정말 좋은 사역들, 찬양들을 하는 것도 내 계획이었던 맞아.
네. 네.
하지만 내 진짜 계획은 네가 행복해지는 거야.
저는 이렇게 유쾌하신 분이라서 늘 어려움 없이 늘 밝게만 자라셨을 줄 알았는데 인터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초등학교 3학년 시절부터 죽음을 생각했다라는 이야기를 보고 보통 그 나이 때는 그 죽음을 생각할 나이가 아닌데
네네.
그러니까 중2
네네네.
어떤 일이 있으셨나요?
정도인데요.
지금 제 딸이 초등학교 4학년이에요. 너무 예쁘거든요.
네, 그죠.
정말 보기에도 너무 아깝게 예쁜데 걔 아이를 볼 때마다 어린 광우가 생각이 나요.
네.
음,
아, 나도 저 나이밖에 안 됐었는데 어떻게 죽음을 생각했을까.
예, 예.
근데 여러 과정과 이유들이 있지만 그 큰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아버지의 폭력이
음,
아,
가장 큰 이유였어요. 저희 아버지가 이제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6.25 때 돌아가시면서
음,
네.
아버지를 여의시고 이붓 아버지를 이제 만나시게 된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도 충격이고 또 이붓 아버지가 생긴 것도 가슴이 아픈데 이 아버지가 그냥 폭력적인 사람이었던 거죠.
음,
그래서 많이 맞고 또 그 충격으로 인해서 아버지도 방황의 길을 걸으시면서 그 동네 유명한 건달이 되셨어요.
네. 예.
이제 그
음.
아.
우여곡절 끝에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돈 뺐다가 그 아이에게 영접을 받아가지고 나중에 교회를 다니게 되셔서 지금 장로님이 되셨어요.
아, 그래요? 아, 돈 뺐다가 전도사님 다니셨어요?
오, 오,
예, 그 스토리도 너무 많은데 근데
<laughs> 네네네.
오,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저희 아버지가 하나님을 만나신 건 맞고 또 저희 어머니와 또 함께 만나셔서 귀한 믿음의 가정을 이루신 건 맞는데 참 그게 아픔인 것 같아요.
예. 네.
이 폭력의 대를 끊지 못하는 거, 어둠의 대를 끊지 못하는 거.
음,
그래요, 그래요.
아버지에게 맞았던 그 시간들을 통해서 자기 자식만큼은 잘 키우고 싶으셨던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제 동생이 있었는데 또 동생도 이렇게 어린 시절 병으로 일찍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예.
음,
아.
아이에 대해서 어쨌든 더 잘 가리키고 더 잘 훈육해야 되겠다는 마음은 이해가 되지만 이제 한두 대 이렇게 훈육하시다 보면은 예전에 그 성격이 나오시기
네. 예, 예.
어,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훈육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어른들 표현으로 이렇게 눈이 돌아간다고 하죠.
어,
이제 완전히 다른 이성과 자아를 막 가지시면서
어,
네.
보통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저는 5시간에서 10시간은 맞은 것 같아요, 매일.
아,
그래서 굉장히 많이 맞게 되면서 초2 때부터는 아버지에게 맞아서 기절도 하고.
어,
아, 초등학교 1학년.
그래서 이게 너무 아팠어요. 너무 고통스러운 시간이다 보니까 집에 가는 게 너무 두렵고 힘들고 또 아버지에게 구타를 당하는 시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뭔가 내적으로 우울감도 너무 많아져서 제가 나중에 책을 제가 쓴 게 있는데 거기에도 그 집필을 하면서 깨달은 게 있었는데 그때 당시 한참 병이 심하게 있었던 기억이 났어요.
예. 네. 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근데 그때는 몰랐던 것들이었는데 뭐였냐면 외로움이 찾아오고 너무 그 힘들고 혼자 된 게 아프면 저쪽 구석에서 뱀이 이렇게 제 눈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제 이 발목에서부터 또아리를 틀어가지고 제 목을 팍 무는 게 제 눈으로 보여지는.
어. 아.
예, 예.
그러면 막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무는 시간들이 뭐 적게는 10분, 많이는 뭐 30분까지도 막 그렇게 어린아이가 발작을 하는 것까지 상태가 가더라고요.
아휴. 어.
근데 한 번은 아버지 앞에서도 두들겨 맞다가 너무 이제 그게 힘들고 내적으로 고통스러우니까 발작을 막 하는 모습을 보시더니 이제 아버지는 말이 좀 거치시다 보니까
음.
네.
그게 위로였을 수도 있는데
예.
이 XX 또 쇼한다고.
예.
음.
근데 그 얘기를 들을 때 제 마음 가운데 그런 분노가 들끓었어요. 내가 저 사람을 반드시 그냥
음.
음.
가만두진 않겠다. 그 분노가 너무 많이 차오르고 고통스러운 시간들 후에는 또 막 계속 그런 일들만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겠죠.
음. 음.
네.
막 화가 나시면 칼을 이제 부엌에서 가져오셔가지고 옷을 다 찢으시고 밖에 이제 한겨울에 내쫓으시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것까지도 아팠지만 이제 길거리에 지나가는 반 동료, 반의 그 여자아이가 지나가는 모습을 보았을
음.
아유.
때 너무 마음 가운데 이제 괴롭고 이제 아버지를 진짜 가만둘 수 없겠다라는 마음이 제
음.
음.
안에 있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그 아버지와 함께 사는 또 우리 엄마가 너무 불쌍해서
맞아요.
음.
아버지를 어쩔 수 없는 그 상태 가운데 결국은 제가 죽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휴.
음.
그래서 초3 때 이제 아파트 옥상으로 올라갔죠. 그리고 한참을 울다가 이제 난간 밖으로 한 발 한 발을 밖으로 빼서 한참을 이렇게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밖으로 다리를 빼고 이제 바닥을 바라보고 있는데 얼마나 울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하염없이 울었어요.
아. 예.
또 그쪽이 좀 인적이 드문 곳이라 저를 보지 못해서 계속 울다가 정신이 좀 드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음.
음.
그 어린애가 막상 떨어지려고 그 5층 난간에 자기를 붙들고 있는 그 상황이 너무 비극적이기도 하지만 죽기가 너무 무서워서 결국 용기를 못 내고 다시 내려오면서 계단을 내려올 때 그때부터 사탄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넌 아버지가 말한 대로 넌 쓰레기가 맞아.
어.
넌 죽지도 못하는 쓰레기야.
어.
근데 그게 너무 마음 가운데 깊은 절망이 되다가 후에는 그게 나중에 분노로 막 나와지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나쁜 친구들과도 소위 논다는 친구들과도 후에 어울리게 되고 그렇게 계속 방황들이 이어졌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떻습니까? 이제 넌 쓰레기야라고 저주를 퍼부었던 아버님과 함께 살고 계시다고 했는데 언제부터 좀 아버지에 대한 이런 사역을 하시면서 그런 아버지에 대한 미움과 원망이 좀 녹기 시작하던가요?
네. 제일 큰 계기, 여러 계기가 있지만 제일 큰 계기는 저희 아들의 탄생인 것 같아요.
네. 아.
음.
예찬이가 이제 태어났어요.
네.
결혼을 하고 6개월 뒤에 임신이 됐고 이제 아이가 나왔는데 간호 선생님이 이제 아들입니다 하고 주시는데 못 받겠는 거예요, 제가.
네. 왜요?
이게 제 안에 많이 사라졌다고는 하지만 내면 가운데 있는 난 더러워.
있었구나.
이게 사역을 하지만 제 안에 아직도 내 안에 있는 분노가 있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스스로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아, 어, 예,
이 어두운 어린 장광우가 제 안에 가득해서 내가 이 깨끗한 아이를 안아도 될까?
예,
그리고 이 두려움, 나는 우리 아버지랑 다를까? 나는 우리 아버지랑 다르게 살 수 있을까? 그래도 감사했던 건 저에게 하나님이 계셨다는 게 감사했고, 그러면서 이렇게 그 아이를 안기 전에 이렇게 기도하고 결단했어요.
음,
하나님, 지금까지 살려주셨고 지금까지 날 이만큼이나 변화시켜 주셨으니까 하나님, 제가 이 아이를, 나의 폭력의 때를 이 아이에서 끊게 해주세요.
음,
이 아이 한 대도 안 때리게 해주세요.
음,
내가 이 아이 그렇게 섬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네,
나는 데라였지만 이 아이 정말 아브라함처럼 사용해 주세요.
음,
그리고 기도하고 이 아이를 안아든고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 됐거든요.
네. 벌써 그렇게 컸어요?
네, 지금까지 한 대도 때리지 않았습니다.
어,
그게 저에게는 뭐 일반적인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일이겠지만 아버지의 폭력의 대를 물려받아서 그렇게 나쁘게 살았던 제 인생 속에서는 기적 같은 일이었고 중간중간 때리고 싶었던 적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네, 음, 예, 예.
그렇죠.
뭐 꿀밤이라도, 예, 예,
그럼요.
<laughs> 네, 얼마나 치열하게 기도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근데 그 기도의 시간 가운데 예찬이도 이제 어릴 때부터 PK를 했거든요.
음,
근데 초3 때쯤이에요. 딱 제 딸 그 자살을 생각했던 그때쯤이네요.
네,
안무를 그 아이도 어릴 때부터 했어요. 근데 안무를 하다가 아빠한테 아빠 근데 안무가 너무 안 돼 뭐 이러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예찬아, 너는 이미 특별한 아이야.
예, 예, 네,
하나님께서 아주 소중한 걸로 주실 거야 라고 했더니 이런 말로 위로를 하는 거예요.
네.
걔가 알아. 난 특별한 아빠의 아들이잖아. 이러는 거예요. 초3짜리가
아빠가 특별하대요. 그토록 듣고 싶었던 이야기를 아들의 입을 통해서 들었군요. 처음으로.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네.
너무 그게 그날 밤 복받칠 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음,
아, 진짜 내 대에서 끝날 수 있구나. 이게 가능하구나.
음,
그래서
네.
분위기 전환 차원으로 얼마 전에 저희 아들이 노래를 계속 요즘 래퍼가 꿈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네.
벌써 싱글이 9장이나 나왔습니다.
우와.
네, 네, 계속 하고 있어요.
벌써요? 고등 래퍼예요? 예.
고등 래퍼에 내년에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아, 그래요?
우와, 우와.
고1이니까.
아,
근데 제 아들이 아빠 이번 곡 제목이 뭔 줄 알아? 이렇게 시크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뭔데? 그랬더니 장광우야 그러는 거예요.
노래 제목이 장광우라고요?
예.
뭐의 약자인가요?
그래서 뭐? 그러니까 장광우라고 무슨 가사? 아빠 디스곡이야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그래 알았다. 기대할게.
아,
<laughs> 그랬는데 그 노래가 딱 나왔는데 아 얼마 안 되는데
네. 예.
어린 광우를 위로해주는 노래인 거예요.
어,
얼마나 아팠냐고, 얼마나 힘들었.
어,
그렇게 얘기하면서 후에 뭐라고 하냐면, 근데 광우야 바뀐다? 너 바뀌어.
음,
너 바뀌어.
음,
멋진 공동체를 세워.
음,
네가 주연은 아닌데 주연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됐어. 네가.
음,
그 장광우가 내가 사랑하는 우리 아빠야. 이렇게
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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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받친 듯 감사해가지고
네,
그 아들을 보면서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해결이 됐어요.
그러네요.
아, 이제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 같은 아이를 통해서 회복을 주셨구나.
네, 그러네요.
그래서 어떤 아빠가 자식한테 그 이름으로 된 노래를 받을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하, 나 성공했다.
예,
내 인생 실패하지 않았구나. 나 쓰레기 아니구나.
네, 네, 네.
나 성공한 사람 됐구나. 저희 아들이 늘 얘기해요. 자기 꼭 훌륭한 래퍼, 돈 많이 버는 래퍼가 돼서 아빠 외제차 꼭 사줄 거라고. <laughs> 아, 땅이나 좀 사줘.
네.
늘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럼요. 요즘 강화도 땅이 좋죠.
너무 감사하게. 예.
네. 네, 거기가 가격도 딱 적당하고 좋죠.
<laughs> 네. 네, 아우, 네, 죄송합니다.
네. 얼마나 좋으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마 그 장광우라는 노래의 영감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겠어요?
네.
그 어린 아이가 뭘 알고 그 어린 장광우를 위로하겠다고 노래를 만들었겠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그 아들의 입술을 통해서 어른 장광우를 위로하고 다독여주고 그동안 차마 다 일일이 열거하지 못했던 상처와 아픔들을 치유한 것이 아닌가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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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와서 다시 느끼는 건데요.
네.
하나님이 저한테 계획이 있으시다라고 했던 계획을 이제 깨닫는 게 있어요.
네네. 네.
광우야, 내가 너한테 계획이 있다는 건 네가 이 춤을 통해서 정말 좋은 사역들, 찬양들을 하는 것도 내 계획이었던 맞아.
네.
하지만 내 진짜 계획은 네가 행복해지는 거야.
네. 아.
너 안에 있는 분노가 끝나고 네가 진짜 행복해지는 게 내 꿈이야.
예, 예. 그렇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